안녕하세요, 퀸크리즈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음, 환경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브랜드 이름에 붙어 들어가 있는 어, 에코툴즈의 음, 요거는 Bamboo Angled Eyeliner Brush예요. 어, 자, 젤 아이라이너 사용하실 때에도 뭐 편리하고 또 뭐 다른 그냥 아이섀도우를 아이라이너처럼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유용한 그런 브러쉬고요. 음, 에코툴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메이크업 브러쉬가 지구환경을 생각하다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 그 메이크업 브러쉬, 브러쉬랑 뭐 다른 소도구 같은 그런 제품들이 나오는 브랜드인데요. 어, 뭐 곤약 퍼프 이런 것도 있었고, 아, 곤약 퍼프 아니었나? 퍼프 같은 그런 것들이 있었고, 또 목욕, 목욕 그 거품 내는 그 망 있죠? 그, 그런 것들도 있고요. 이런 브러쉬도 종류별로 다 있고요. 어, 테크론 소재 부드러운 인조모랑, 그다음에 여기 재활용된 알루미늄으로 어, 만든 ferrule, 그 다음에 어, 친환경 대나무 손잡이, 요거를 기본적으로 지금 어, 채택하고 있는 그런 메이크업 브러쉬예요. 보시면 음, 여기 이제 우선은 지퍼백이 이렇게 있어서 요건 또 재사용이 가능한, 어, 그, 이것 때문에 또 이제 더 환경을 생각했다고 하는 느낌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어, 재사용 가능한 데다가 요건 또, 어, 천연 아니면 재사용, 재사용이 되는 소재만을 채택한 브랜드라서 아마 사용, 저처럼 환경에 대해서 좀 생각 많이 하시거나 물 아끼는 거, 뭐 자원 아끼는 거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좀 좋아하실 만한 그런 브랜드예요. 음, 여기를, 저는 처음에 이걸 뜯는 줄 알았거든요. 이걸 막 뜯, 뜯는 건가, 어떻게 오픈하는 건가 그랬는데, 여기 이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요렇게 약간 힘을 줘서 열면은 요렇게 열려요. 이렇게 해서 안쪽에는 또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요거는 또 천이거든요. 뭐 약간 hemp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천이기 때문에 어, 요건 또 두고두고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, 어, 지퍼백 파우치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. 어, 중국산 제품이고요. 수입 판매원은 코스라이즈, 그리고, 음, 에코인사이더라고 여기 쓰여 있는데요. 보시면 여기 에코툴즈는 원 퍼센트 포 여기 for the planet 여기에 가입이 되어 있어서 수익금의 일 퍼센트를 환경단체에 기부를 한다고 나와 있어요. 요거 많이 보셨죠? 에코툴즈도 이렇게 착한 브랜드랍니다. 저는 그래서 에코툴즈에 더 많이 이렇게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요. 요거는 롱 핸들이에요. 잡으면 한, 제가 이제 손이 되게 큰 편은 아닌데요. 어쨌든 작은 제 손에 한 요 정도 남아요. 그리고 앵글드 여기 각도가 이렇게 있는데 눈에 있을 때 요게 딱 각도가 괜찮아서 요쪽에도 딱, 어, 각도가 참 잘 맞는, 어, 그런 브러쉬고요. 어, 얇고 납작해요. 보시면은 좀 납작하죠. 납작한데 이제 모가 테크론이, 테크론인데요. 굉장히 탄력이 아주 있고 그 못 삐져나오거나 빠지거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어서 아마 사용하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저는 많은 브러쉬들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특히 이제 이 에코툴즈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 제품, 제, 어, 브러쉬였고, 또 그 합성모인데도 그 파우더를 아주 잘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, 사용하고 있어요. 자, 요렇게 제가 제품을 묻혀서 한번 아이라인 그려볼게요. 털어내시고 속눈썹 사이사이를 이렇게 채우시거나, 지금 각도가 딱 잘 맞죠? 어, 제가 여기 각도 한번 초점 한번 맞추고, 여기 사용하기가 각도가 잘 맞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마 여기 써보시면, 음, 편리하다는 느낌 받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. 그리고 꼬리를 제가 한번 빼볼게요. 그, 모가 탄력이 아주 좋아서 이렇게 꼬리 빼기에도 굉장히 편리해요. 싹 이렇게 훨씬 더 눈, 눈매가 길어졌죠. 요게 그 각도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정도의 뭐 좀 두꺼운 아이라인 그리실 때에도 이렇게 채워주기에도 편리하고요. 그 탄력 있는 점이 다른 제품들보다 좀 더, 어, 크게 느껴져서 요 밑에, 밑에 부분도 이렇게 올리시기도 좋아요. 이렇게 이거는 이제, 음, 젤 아이라이너 사용하실 때도 괜찮고, 저는 이런 것도 이제 그 파우더 형태나 아니면은 뭐 왜, 요새는 그 리퀴드 타입을 그냥 저는 손등에 덜어서 요런 거 묻혀가지고 바로바로 바르기도 하거든요. 그 이렇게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요. 어, 핸들이 뭐 너무 길지도 않고 그다음에 너무 짧지도 않아서요. 음, 적당히 뭐 내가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어, 그런 편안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, 그런 제품이고요. 어, 가격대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뭐 솔직하게 저는 이제 더바디샵 제품 되게 많이 썼었어요. 브러쉬, 브러쉬를.
그리고 또 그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워낙에 유명하잖아요. 저는 더 바디샵 파운데이션 브러쉬만 네 개인지 다섯 개인지 그렇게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걸 써보고 난 다음에 진짜 그 돈이면 여기에서 구입하는 게 훨씬 더 낫겠다는 생각을 솔직히 조금 했어요. 아무래도 그 가격대도 훨씬 더 괜찮은 데다가 같은 합성모이고 그래서 이 제품 정말 너무너무 괜찮게 쓰고 있어요. 아, 요게 지금, 어, 요 페룰 요쪽, 요 부분이 재활용 알루미늄, 요 부분이, 어, 그 대나무, 친환경 대나무 소재이고 금방 자라잖아요. 그리고 여기 에코툴즈 로고가 들어있어요. 어, 보기에도 굉장히 예쁜데 이게 환경적으로 좋다니까 더 마음에, 더 마음에 드는 그런 브러쉬였거든요. 어, 아이라이너 브러쉬, 브러쉬 찾아보고 계신다면, 그리고 브러쉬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에코툴즈 제품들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에코툴즈, 음, 앵글, 아, 에코툴즈 브러쉬, 아이라이너 브러쉬 소개해드렸는데요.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코툴즈의 Bamboo Angled Eyeliner Brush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